단순하게 배기량이 더 크기 때문에 무조건 저게 더 좋아, 이거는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만약에, 와, 이거 뭐야, 미쳤다. <laughs> 미쳤어.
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저는 오늘 베스파 GTS 300을 타는 친한 동생과 만나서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베스파 프리마베라와 한번 비교를 해보려 합니다. 사실 베스파의 기본 모델인 프리마베라와 플래그십 모델이라 할 수 있는 GTS 300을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데요. 대체로 예상하기로는 모든 면에서 GTS 300이 더 나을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요즘 프리마베라를 타면서 의외로 꽤 만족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출력이 좀 딸리니까 베스파 한 대로 제대로 타고 다니려면 GTS 300으로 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는데, 스쿠터를 스쿠터답게 타는 어떤 그런 재미로 봤을 때 프리마베라는 꽤 괜찮은 스쿠터라는 생각이 가면 갈수록 좀 강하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GTS 300과 출력이라는 부분 이외에도 다양한 좀 비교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졌어요. 한번 만나서 어떤 얘기를 나눌 수 있는지 저 역시도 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원주 혁신도시에 잘 도착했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가게는 GTS 300을 타는 제 친한 동생이 운영하는 사진관 겸 쿠키 가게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원주로 이사한 지는 이제 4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동생네 부부도 서울에서 원주로 이사온 공통점도 있고 우연한 계기로 가깝게 돼서 지금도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들어가서 인사를 하고 다시 나와서 이 녀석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친구가 이제 이곳에서 사진관을 운영하면서 이제 베스파 GTS 300을 타고 있는 동생이고요.
네, GTS 300을 타고 있는 원주 혁신도시 주민입니다.
와이프 재수 씨가 운영하는 쿠키 가게 이렇게 같이 있어요. 아, 우리 재수 씨 오랜만이에요. <laughs>
이렇게 한 공간 안에서 감각 있는 사진 스튜디오와 원주의 유명 맛집으로 자리 잡은 마지쿠키를 부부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 동생은 베스파 이외에도 최근에 모토구치 V3 스페셜을 기추하고 또 old car life를 맛보고 싶다고 해서 2010년식 벤츠 B클래스를 세컨 카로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원주는 아무래도 도시 분위기가 좀 릴렉스하다 보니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또 취미 활동을 어느 정도 즐기는 것이 서울에 비하면 조금 더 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쿠키 가게를 하는 지인과 친한 그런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laughs> 꿈을 이룬 사람입니다. <laughs>
자, 이제 나가서 베스파를 보실까요? 아시다시피 제 프리마베라는 Product Red Edition이고요. 동생의 GTS 300도 일반 모델은 아닙니다. 이게 자세히 보시면 투어링이라는 로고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한정판 에디션은 아니지만 몇 가지 옵션을 기본으로 장착해서 나온 모델이라고 하네요.
숏 스크린이랑 요게 네, rack이 앞이랑 요게 이제
Rear rack이 있고, 아, front rack도 있고, 이게 아예 그러면 아예 이 구성으로 그냥 이 상태로 나온 거죠, 그러면?
네네. 네, 맞아요. Top box 없이.
Top box는 없고. 아, 그러니까 touring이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뭐 실을 거 싣고 떠나라 뭐 이런 거네.
네.
아, 그러면 이게 그 일반 거랑 똑같은데 이제 이런 GTS의 touring 어떤 버전인 거고, 지금 그러면 이거는 몇 년도식인가요?
네.
20년식이면은 그 HP 엔진 그 바로 직전에 이제 커사 엔진이 들어간 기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마지막
아, 마지막 엔진이 완전히 change 되기 직전에 이제 커사 엔진. 프리마베라와 이제 GTS를 보면 얼핏 보면 그냥 진짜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냥 같은 건가? 뭐 싶기도 할 정도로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아는 사람이 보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엉덩이 쪽과 그리고 앞에 이 shield가 있는 쪽에 이 빵 어떤 두툼함이 틀려요. 두툼함이 틀리고 어느 각도에 따라서는 굉장히 비슷한 크기 같이 보이면서도 또 이렇게 자세히 보다 보면 뭔가 훨씬 더 근육질, 훨씬 더 등치 있는 그런 shape이 느껴지네요. 그래서 사실은 유려한 디자인으로 치면 프리마베라가 조금 더 뭔가 좀 예쁜 느낌이 들고, 이게 뭐 아이돌 몸매라면 얘는 뭔가 조금 이제 몸을 만든, 뚱뚱한 정도는 아닌데 몸을 키운 딱 그런 느낌이 확 들어요.
지금까지 만들어진 스쿠터 중에 가장 아름답다고 평가되는 베스파 946의 DNA를 양산형으로 아주 잘 표현한 프리마베라는 제가 보기에도 아주 아름다운 디자인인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GTS의 경우 플래그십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마베라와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쉬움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휠 사이즈도 그렇고 뭔가 최상위 모델로서의 존재감이 조금 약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 동생은 GTS 300을 타기 이전에 프리마베라 오너이기도 했기 때문에 기변을 하게 된 가장 궁극적인 이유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때요? 확실히 바꾸기 전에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정말 GTS 300으로 그냥 단순히 걔가 배기량이 높으니까 그냥 남자로서의 어떤 목마름이 있어서 간 건지 아니면 어떤 생각 때문에 GTS로 바꾸게 됐나요?
다른 차라고만 계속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너무 비슷하게 생겼지만 네, 완전 다른 차라고 이제 이야기를 들었었고, 근데 또 제 차가 아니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쉽게 타볼 기회가 없었거든요.
생긴 건 비슷하지만 그렇죠.
기변을 <laughs> 하고 이제 타보게 됐는데 정말 실감이 되는 정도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출력에 대한 부분은 만족감이 훨씬 높았다는 얘기군요.
네, 네네. 굉장히 부드럽고
근데 저는 오히려 원래 125cc는 이제 저희 와이프 걸로 산 거니까 만약에 내 걸 산다면 GTS 300으로 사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 또 이종 소형이 있으니까 당연히 GTS 300을 사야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타다 보니 얘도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처음에는 야, 125cc로 이거 막 다니겠나 싶었는데 막상 다니다 보니 또 되게 편리하다? 뭐 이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출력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베스파 안에서는 300으로 가는 게 맞는데 막상 300에 가기 전에 한번 본인의 어떤 이 라이딩 스타일을 한번 더 잘 고려해 보는 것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모든 게 뭐 자동차도 그렇지만 한 대로 끝내느냐 용도별로 나누느냐인데 이제 한 대로 끝내려면은 정말 얘가 네.
확실히 얘인 거지. 오너의 얘기니까 심지어 프리마베라도 타시던 오너니까.
네네네.
지금 GTS 300으로는 꽤 먼 거리도 갔다 왔잖아요. 원주에서 분당 센터도 갔다 오고.
분당 네. 네. 점검하러 한번 갔었고 베스파 이스트도 갔다 왔고
그래도 얘는 어쨌든 그런 장거리가 크게 어렵지 않게 가능하다는 얘기군요.
네. 네네.
맨 앞에서 출발하면 차가 쫓아오지 못하게 또 앞서 나갈 수도 있고.
네, 맞아요.
근데 프리마베라는 다 보내주고 <laughs> 다 양보하고 뭐 그냥 이렇게 유유자적.
그 한 30분 정도를 이제 외곽으로 주행을 했을 때 조금 지루하거든요. 이게 뭔가 끝까지 당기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주행을 하는데 그러니까 좀 지루한 게 있죠. 근데 이제 얘는 끝까지 당기지 않고도 어느 정도 뭐 한 80km까지 주행은 여유 있게 되니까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어떤 재미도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지 최고속이 더 나간다 이 개념보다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역에서 힘들지 않게 속도를 뽑아낼 수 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거죠.
네, 네,
한번 우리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볼까요? 지금 휠은 당연히 뭐 순정이죠.
네, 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거랑 디자인은 똑같지만 Product Red, Red Edition이라 이게 지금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을 보시면 뭐 똑같나? <laughs> 뭐가 다른가? 잠깐 볼까요? 거의 비슷하네요. 심지어 최고 속도 찍혀있는 140km까지 찍혀있는 것도 똑같고 아마 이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똑같은 부품을 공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스위치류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이 차에는 ASR이라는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일종의 그 앞바퀴와 뒷바퀴가 이제 회전수를 맞춰주는 TCS 같은 기능을 키는 거고, 근데 대부분 이 정도 출력에서 이게 과연 필요하냐 뭐 이런 말이 있긴 한데, 또 가장 큰 특징이 얘는 앞뒤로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거든요. 앞뒤로 다 디스크 브레이크예요. 근데 이제 프리마베라는 전륜은 디스크인데 뒤에는 드럼 브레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뒷브레이크가 뭔가 속도를 감속시킨다는 것 정도의 성능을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쓸 때는 앞브레이크, 전륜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된다는 거, 이제 그런 차이가 있고, 베스파가 뭐 브레이크가 성능이 엄청 뛰어난 스쿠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GTS는 출력만큼 조금 더 나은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베스파의 특징인 모노샥이죠. 샥이 하나씩만 있어요. 프리마베라는 앞뒤 둘 다 모노샥으로 돼 있고, 얘는 앞에는 하나, 뒤에는 두 개로 돼 있죠. GTS는 아마 뒤에 엔진이 조금 더 크고 하니까 요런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글러브 박스를 보면 GTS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프리마베라에 비하면 조금 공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유 있다? 뭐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많이 들어가는 정도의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프리마베라 같은 경우는 정말 <laughs> 글러브 박스, 글러브밖에 안 들어갈 정도? 그리고 그냥 핸드폰 정도 꼽아 놓는 정도? 이 글러브 박스 공간의 차이는 빵이 크거든요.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공간이 좀 넓게 뽑아진 것 같습니다. 이 트렁크를 보면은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프리마베라가 훨씬 깊어요. 그래서 얘는 오픈 페이스 헬멧 정도가 그냥 충분히 들어가서 닫혀요. 수납이 되는데, 지금 저 GTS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 넣었을 때 안 들어가고, 그래서 닫으면 아마 위에가 다 여기에 달 거예요. 근데 아마 얘가 이제 엔진이 크니까 아마 이런 정도의 공간을 뽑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GTS 타시는 분들은 뒤에 이제 top box를 많이 다시죠. 이런 헬멧 보관이나 어떤 짐칸 수납 공간을 좀 늘리기 위해서. 그래서 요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둘 다 가솔린은 여기 열고 여기 열고 똑같은 자리에 있고요. 그리고 GTS는 여기에 이제 고리가 이렇게 설치돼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 물건 같은 거 사서 봉지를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프리마베라 같은 경우는 고리가 없고 여기 시트 요쪽에 넣었다 뺐다 하는 이런 고리가 나오는데 사실 GTS의 고리에 비하면 좀 열악합니다. 그래서 뭘 걸어 보면 이게 낮고 그래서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뭐 제가 음식 같은 거 포장해서 여기다 걸어서 와보고 해봤는데 뭐 없는 것보다 나을 수 있겠지만 좀 애매해요, 위치가. 여기에 고리가 있어야 이렇게 충분히 높이가 맞아서 여기다 걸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여기 tandem 했을 때 이제 발판을 이렇게 밖으로 뽑을 수 있게 돼 있어서 아마 tandem 했을 때 조금 더 동승자의 어떤 포지셔닝이 훨씬 더 편리하다고 합니다.
동생의 GTS와 제 프리마베라를 서로 바꿔 타고 일상 영역대에서의 성능을 체감해 보았습니다. 둘의 성능 차이는 자동차로 쉽게 비교하자면 마치 경차와 미니쿠퍼를 비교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지한 상태에서 스로틀을 당겨서 출발할 때의 클러치 체결감은 GTS도 좀 헐렁한 느낌이 있긴 했는데요. 프리마베라는 좀 맹하게 가속되는 것과는 달리 GTS 300의 경우 출력이 빵빵하다 보니까 빠르게 가속이 이루어지면서 어떤 영역대에서도 답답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특히 프리마베라로 좀 속도가 붙지 않는 오르막 구간에서의 차이는 극명한데요. 프리마베라로 좀 힘들게 느껴졌던 부분에서 GTS 300은 그 단점을 충분히 보완하고도 남을 정도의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GTS 300의 오너인 동생은 오랜만에 프리마베라를 타보니 마치 전기 스쿠터를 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저 RPM 구간에서 조금 더 진동이 적고 가속 시의 배기음도 좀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실키한 느낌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25cc 오토바이까지 기존의 자동차 면허로 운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식 수입이 될 가능성이 낮긴 하지만 만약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150cc 프리마베라를 판매한다면 저는 이게 오히려 GTS 300보다도 마음에 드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저는 프리마베라의 조금 더 날렵한 쉐입 그리고 가벼운 주행 질감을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물론 출력만을 생각한다면 GTS 300으로 가는 것이 정답이겠지만 과연 GTS 300으로 간 이후 더 출력이 높은 다른 바이크로 눈을 돌리지 않을 거라는 장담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쿠터를 스쿠터답게 타는 데 있어서 프리마베라의 장점도 매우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탄다면 저는 프리마베라나 스프린트도 충분히 매력적인 스쿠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은 모험 같은 여행이 될 것 같기도 하지만 5월 중순쯤이 되면 베스파 프리마베라를 타고 원주를 출발해서 영월을 지나 정선, 태백, 동해안까지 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때 다녀오고 나서 이거 정말 할만한 짓인지 그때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컨텐츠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